전국에 스물다섯 곳 지점을 둔 대형 필라테스 업체가 직영점을 일방적으로 폐업하면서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달 한 대형 필라테스가 돌연 문을 닫으면서 수업료를 돌려받지 못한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파악된 회원 수만 천팔백여 명에 강사 임금 체불, 월세 체납 문제도 얽혀 있습니다.
매년 피트니스, 필라테스 등 먹튀 관련 이슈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회원권 부채를 감당하기 힘든 사업주의 한순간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잠적하는 경우 여러 가지 법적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저희 리웰에이전시 폐업 대행 서비스를 통해 사전에 회원님들께 폐업 사실을 알리고 정확한 회원권 부채를 파악하여 사업주와 회원 간의 환불 분쟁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임대 계약 종료, 보증금 반환, 시설 및 기구 판매 등을 신속히 대행함으로써 환불 자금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웰에이전시의 김신 팀장입니다. 저는 트레이너로 시작해서 피트니스 사업까지 십 년 이상 운영하였고 코로나와 경기 침체로 인해 폐업을 결정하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혼자서 감당해야 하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에 전문적인 지식이 없고 경험이 없는 상태여서 해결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잘 헤쳐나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 이후 파산을 하였고 긴 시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회복 후 경험을 통해 얻은 노하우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드리기 위해 대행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피트니스, 필라테스, 골프는 물론 에스테틱, 네일, 독서실, 헤어샵 등 회원권 사업을 하는 모든 사업주들과 이용하는 회원분들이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업주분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로 첫째, 정확한 부채 파악. 회원권 사업의 운영 특성상 신규 프로모션과 재등록 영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해야 하므로 가격 할인, 기간 및 횟수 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그로 인해 폐업을 했을 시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회원권 부채로 인해 과도한 환불금이 산정될 수 있습니다. 리웰을 통해 정확한 회원권 및 부채를 파악하고 절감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회원 응대입니다. 폐업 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남아있는 회원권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사업주는 한 명이지만 회원은 적게는 수십 명에서 많게는 수백 명에 달합니다. 사업주와 회원들 간의 이성적인 대화가 불가능하고 심하면 몸싸움과 욕설까지 난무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는 사업주로 하여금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놓아버릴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리웰이 제삼자의 입장에서 개입하여 사업주와 회원 간의 분쟁을 최소화하고 현재 상황을 인지시킴으로써 원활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임대인과의 분쟁. 매달 적자로 인해 운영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 임대료와 관리비가 밀리기 시작합니다. 임대인 분의 성향과 관계에 따라 독촉 및 명도 소송에 이르기까지 많은 법적 문제에 휘말리게 됩니다. 계약 종료를 한다고 해도 철거와 원상복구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폐업 시 발생하는 임대인과의 분쟁, 리웰이 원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시설 및 기구 정리. 처음 오픈을 할 때 많은 비용을 들여 새 것으로 설치하였던 시설물과 집기, 기구 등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정리를 할 때는 감가에 의해 물건의 값어치가 없어지며 중고의 특성상 판매를 하기까지 지체되는 시간으로 인해 자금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리웰이 거래하고 있는 많은 업체들을 통해 합당한 금액으로 신속히 처분 가능하며 개인 간 거래를 통해서도 안전하게 판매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철거 및 원상복구. 철거 범위와 원상복구에 대해서 계약서상에 기재가 되어 있다면 문제가 없지만 신규로 들어갔던 매장 또는 운영 중인 매장을 인수하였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리웰은 임대인과 원상복구 범위에 대해서 협의를 진행할 수 있으며 새로운 임차인을 구함으로써 철거비와 원상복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철거업자의 비교를 통해 최저 견적을 내고 철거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되지 않도록 수시로 체크하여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서비스로는 법적 자문입니다. 리웰 에이전시는 법적인 변호를 해드릴 수 있는 변호사는 아닙니다. 다만 사업주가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마음으로 공감할 수 있고 경험을 통한 실질적인 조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회원권 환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민, 형사상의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리웰은 회생 및 파산, 민, 형사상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맞춤형 자문을 해드릴 수 있으며 회원권 비즈니스에 이해력이 높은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들에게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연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회원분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사업주와의 소통. 회원분들이 대표자의 개인 번호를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센터 업무폰으로 응대를 하다 보니 연락을 받지 않으면 소통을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원분들은 발을 동동 구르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당황하게 됩니다. 하지만 리웰이 사업주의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할 의지를 만들어 절차에 따라 회원들과 사업주가 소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정확한 환불 금액 파악. 폐업 시 사업주가 가지고 있는 돈은 한정적입니다. 그러므로 실제 환불 대상자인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정확한 금액을 산정하여 사업주에게 마련해야 하는 자금을 알려드리고 실제로 환불 대상자분들이 환불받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회원권 환불 책임은 사업주에게 있으며 환불 금액 입금은 사업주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리웰에이전시는 그전 단계인 부채 파악, 환불 대상자 명단, 입금 계좌를 파악하여 사업주에게 전달하며 빠른 환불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폐업 대행을 하면서 대표자가 해야 할 굳은 일을 도맡아 함으로써 많은 비방과 모함을 듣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일이 건강한 폐업을 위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며 회원님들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자분들의 힘들고 어려운 폐업을 돕고 재도약의 발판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